오늘은 제가 벙장이고요. <laughs> 고고! 아는 사람 자기소개 타임 가질까요? 조용히 몸무게를 들킨다고. 으아! 아! 으아! 아니 근데 시간 왜 이렇게 많이 남지? 아, 11시가 나 10시 오픈인 줄 알았네. 계산을 잘못한 거지. 안녕하세요, 자빈입니다. 오늘은 5월 1일 근로자의 날이고요. 쉬는 날이긴 한데 법정 공휴일은 아니라서 지하철에 자전거를 가지고 탑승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남산만 돌고 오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벙장이고요. <laughs> 초보 벙장이라서 저 얼렁뚱땅 할 것 같긴 한데 남산이니까 뭐 어차피 각자 탈 거고 남산 갔다가 망원동에 있는 카페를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다시 이렇게 긴팔에 질렛을 꺼내 입었어요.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또 달리니까 덥네. 아니야, 바람은 엄청 차요. 경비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한남나들목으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에어로 자세를 취하고. 안녕하세요.
희빈이 형은 지나가는 거 봤는데.
진짜 저 봤어요? 아! 중랑천?
어, 중랑천에서.
저 지나갑니다 하고 갔는데. 테라! 자전거가 테라색이에요. 테라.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 호두가 어디야? 아, 이거? 이거? 호두 모른다고 구박받고 있습니다. 오늘 PD가 없어서 혼자 셀카로 찍어야 돼서 힘드네요. 약수터 정차하고 자유롭게 두 바퀴. <laughs> 약수터에서 단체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고! 아, 사람 진짜 많다. 나게 밟아! 밟아! 약수터에 도착. 아는 사람 자기소개 타임 가질까요? <laughs>
언제적 공모예요, 이거?
아니, 모르는 사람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최희빈입니다. <laughs> 진짜 하는 거예요. 나경씨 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나경입니다.
<laughs>
와.
단샷 찍을까요? 이제 못 만날 것 같은데. 단샷 찍고 자유롭게 이해자?
위에서 안 만들고?
안 만나, 안 만나. 그냥 가세요. 두 번째 정상에서 만나요. 단샷 저희 찍을까요? 다 보여, 다 보여. 네. 아, 나 느리니까 먼저 간다. 푸릇푸릇한 남산. 언제 이렇게 푸릇푸릇해졌냐? 아, PD가 없으니까 힘드네. 누가 찍어줄 사람 없나? 남산 좋다, 시원하니.
아, 오늘 날씨 좋은데? 날씨가 말썽이에요, 지금.
이랬는데 속도 9. <laughs>
지금 65km 끄면 잘 끄는 거지 뭐.
나 지금 170이야, 170.
뭐야? 나 200인데?
어? <laughs> 조용히 몸무게를 들킨다고. 선두 추월 금지.
아, 나도 빨리.
남산 정상에 다가갑니다. 오늘 해가 적당하니 시원해요. 날씨 더운데. 달려, 달려! <laughs> 병근이 형 훈련시키기. 아, 배고파. 앞에 가자. 커피만 먹어. 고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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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나는. 두 번째 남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뭐야, 포효너구리? 다리 굳으셨나요? <laughs> 뭐야, 꽃가루. 잡았다. 아, 다리야. 아, 진짜요? 배고파. 다 여기 있나, 근데? 1, 2, 3, 4, 5, 6, 7, 8, 9, 10? 모르겠네. 근데 뭐야, 9시 17분밖에 안 됐는데 어떡해? 11시 오픈인데? 한 바퀴 더? 어? 아니, 근데 시간 왜 이렇게 많이 남지? 아, 11시, 나 10시 오픈인 줄 알았네.
그럼 다른 카페 갈까?
밥 먹을까요? 밥 먹을 사람! 남산 돈가스 먹을 사람.
카페 먹으러 가면 안 돼? 베이글도 안 열었나?
베이글이 어디야? 촌에 베이글집 몇 시에 열지? 거의,
아, 거기 일찍 열어. 거기 가자, 거기.
카페인데 베이글이 약간, 베이글인데 약간 햄버거 같은 베이글.
베이글 파는.
던베이글이 열었네. 갈까?
그래요, 그럼 거기 가요.
베이글 먹으러 갈게요. 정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급하게 여기 해방촌에 있는 또 던베이글에 왔습니다. 전에도 한번 먹었는데 맛있긴 해서 밥격으로 해서 먹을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위치가 좋아. 나는 햄만 달라.
에그 뭐가 다르지? 나는 뭐지? 뭐 시킨 거지?
언니 페페로니고 나는 치킨.
베이글이었구나. 맨날 앞만 보고 가니까 알 수가 있네.
다 아니야, 달라.
똑같은 것 같은데? 아.
햄이 다른데? 남의 라체 소리를 들으며.
다들 라떼 쏘면 자동으로 눈 돌아가는 거 다 보여. 나는 근데 시간 계산을 잘못했어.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남산 두 바퀴 돌아봤자 1시간 반밖에 안 되는데 깜빡였어, 시간을.
계산을 잘못한 거지. 그렇지만 나 오늘 망원을 가겠어.
망원.
망원 간다면서요?
네.
안 가면 어디 가요?
저는 망원 가는데?
뒤에 차 조심.
형, 우리는 어떻게 할까?
아니요, 망원 그냥 4019 가는데.
그냥 놀러 가는 거잖아.
어.
혜빈님, 잠수교 사람 많으니까 보급소에서 잠수교로 가는 그 터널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서 잠깐 멈춰 있으면 내가 터널 내려가서 오는 거 한 명씩 찍어줄까요?
한 명씩? 네, 좋아요.
이렇게 하고 잠수교에서 해산.
네. 고고!
제 차 보내고 갈게요.
네. 안녕?
아, 차가 다르네? 저런 게 있었네.
이거 파이옵틱스.
네, 프레임 7만 원.
프레임만 사면 두 개 된다 그랬잖아요.
괜찮네.
그쵸, 7만 원이라고 했죠?
블랙 테랑 흰색 테 있고 크리스탈 테 있고 이거는 추가로만 살 수 있는 테래.
저 크리스탈 예쁘다.
이렇게 파이옵틱스 변색을 같이 줘.
변색, 변색. 아, 진짜?
어.
렌즈 두 개에 15만 5천 원.
오, 이거 예쁘다.
고글만 이렇게 잠깐 나와보세요.
이렇게 해 쬐면은 쬐지나? 아우, 눈부셔. 바뀌었나?
바뀌었어?
바뀌었나?
그걸 잘 못 느끼겠어.
지금 원하는 봐보시면 색깔 변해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하면 변해 있어요.
변색인데 햇빛에 뒀다가 나오면은 퍼플색.
선생님, 이거 클리어 없죠?
퍼플색.
변색이죠.
보라색으로 완전 변했습니다.
반반사를 줄여주는 거예요.
4019 마포점에서 상하목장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요.
두 개만 있는 거예요.
<laughs> 망원에서 구경을 다 하고 집으로 다시 복귀해봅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안 혼나길 바랄게요.
안 갈 거예요.
<laughs>
말 없으면 되지 뭐.
오늘은 가지맨이 일이 있어서 제가 대신 모임을 진행해봤는데요. 시간 계산을 잘못해서 원래 계획했던 카페도 못 가고 뭔가 우당탕탕 거리긴 했지만 특별한 사고 없이 벙을 마무리해서 초보 벙장으로서 아주 보람찬 하루였어요.
감사합니다. 화! 화해! 집에 무사히 복귀했습니다. 오늘 라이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